소개는 하셨죠?
저희 밴드 소개요? 네, 했습니다.
예.
네, 저희는 밴드 딕펑스고요.
예.
혼자 한복판에서 공부하고 있다고 아까 빠른 말로 소개했습니다.
네, 그죠. 내가 뒤에서 원래 이게 대본에는 지금 소개를 부탁하려고 했는데, 예, 아니, 하신다 하셔가지고, 저기, 오늘 제가 오늘 보니까 딕펑스가 오늘 여기 그냥 밴드의 자격으로 온 게 아니라, 오늘 그 프로젝트 밴드, 도넛 사운드의 멘토 자격으로 오셨다고 하셨는데, 도넛 사운드 멘토가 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제가 미리 해버렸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사실 저희가 뭐 다른 분들 멘토를 해드린다는 게 사실 되게 주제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멘토라기보다는 그냥 같이 한다는 마음으로, 같이 논다는 마음으로 네, 하게 됐습니다.
네. 어떤 조언을 해줬나요? 네.
일단 공연이 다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첫 공연 좀 떨리잖아요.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많이, 저희 첫 공연 사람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 또 공연하게 되면 굉장히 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즐기시라고 네, 그런 식으로 조언해드렸어요.
그죠. 첫 공연 때는 언제였나요? 첫 공연.
2012년 11월.
2006년
2007년인가 8년인가.
형 말씀하시기 전에 인기척 한번 해주시고 들어와야지.
11월 27일.
훅 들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예.
버벅거려가지고.
예. 그때는 정말 사람이 많이 없었나요?
그때 진짜 없었죠.
진짜 없었고.
네.
예.
그때는 거의 밴드 처음 시작할 때여가지고요.
예. 지금 어때요? 지금 워낙 팬들이 너무 와가지고.
지금은 놀랍죠. 진짜 방송 BJ님의 굉장히 감탄을 금치 못하는 분입니다.
방송의 힘도 있지만은 그 딕펑스 워낙에 실력이 뛰어난 밴드이기 때문에 아마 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근데 뭐, 예, 이게 제 일이에요. 예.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콘서트가 이제 장기기증 생명나눔 콘서트인데 평소에 장기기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저희 지금 멤버 중에 현우.
네네.
네.
네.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현우야, 너가 얘기해.
네.
제가 했다는 건 아니고요. 저희 어머니가 서명을 하셨어요.
네네네. 네네. 어머니가 허락하셨다고?
자기 이제 아니요. 저희 어머니께서 예전에 장기 기증을 서명을 하셨어요.
네네. 아, 어머니가 하셨고, 그럼 어머니가 하시면은 보통 자식분들도 이제 좀 부담감이 있지 않나요?
예.
해야 되지 않나요?
아, 예, 저도 그런 계기로 예, 이런 취지에서 또 나오게 됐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 친구들도 이제 긍정적으로 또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어머님이 정말, 정말 이게 뭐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어머님이 먼저 하셨기 때문에 우리 아들은 뭐 정말 이게 또 붕해가지고 또 할 수 있는 좋은 건데 우리 딕펑스가 또 이렇게.